와, 하늘 오늘 진짜 예뻐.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수육백반. 아이고, 깼다. 리코가 진짜 귀여워. 오늘은 저희 시아버님 모셔놓은 절에 왔어요. 여기는 해운대에 있는 곳인데 보시면 이렇게 절 바로 앞에 이렇게 고층 아파트들이 있고 여기는 절이 있습니다. 계세요.
저도 아버님 뵙고 올게요. 안녕. <laughs> 아, 그 예쁘다. 아, 예뻐. 아, 예뻐. 귀여워. 꼬리 봐봐. 흔들랑 말랑.
그렇네.
<laughs>
어? 응? 어, 됐고, 개다게.
네. 어,
편지 나한테 주면 돼.
응. 내장에 원래 선지가 들어갔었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난다. 여기 올려.
응. 내장.
음, 그거
제주도에선 계란 줬던 것 같은데?
어,
해장탕에? 맞지?
넌 없네.
여긴 계란이 없네?
선지를 안 먹는 사람. 이제 없지.
응.
저희가 시킨 거는 이거랑 이거 고수 빼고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밀크티 이렇게 시켰어요. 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거, 고기도 엄청 커.
네, 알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 주세요.
네.
오늘 자라에서 택배가 왔는데 굉장한 걸 샀어요, 제가. 음. 짜잔! <laughs> 이 정체가 뭔지 궁금하시죠? 이건 top이에요, top. Top이고 여기에 지퍼가 돼 있네요. 언제 입을지 모르겠지만 언젠간 입고 싶어서 샀어요. 이런 건 그냥 보일 때 사야 되거든요. <laughs> 지금도 파는지 모르겠는데 어, 너무 예뻐요. 저는 너무 제 스타일로 샀는데 대부분이 이해를 못하겠죠? 그래도 너무 예뻐요.
약 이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전복. 네.
도로 이거 비린내도 아무것도 안 나는 거야. 음. 그 백일십 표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음.
돈이 삼십여만 많은데 이제 수입이 조금 있으니까 처음에는 십이.
이렇게 앉는 거 맞나?
내가 집 밖을 안 나가니까.
그래. 나 진짜. 인, 그거 맞지? 인정하지?
와, 시킨 거 서비스. <laughs>
어, 이거 구멍 나서 어쩌지?
혼자 오셨어요?
제한 구역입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오랜만에 제가 만든 에코백을 들고 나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에코백 드는 것 같아요.
I've been feeling no control. The ways in which I end up, I don't know. I got the saddest feeling nowadays that all my dreams are much too far away. Sometimes the nights got me aching, working hours in the cold. And I can't imagine how it feels to End up where you feel you had to go. I've been lost, starving, praying nothing else will go wrong. I guess we're all dying, waiting for the world to lose control.